안녕하세요, 루미노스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또 찍으러 나왔고요. 오늘 차량은 C63S 모델 차량이고 cat back downpipe 뒤에서부터 중간 소음기, end 소음기 full로다가 X chamber까지 다 작업을 했고요. 기존에 아크라포빅 제품이 껴 있었는데 이제 밸브 고착으로 인해서 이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돼서 custom으로 이렇게 작업했고 PID 소음기, 고출력 전용 소음기 사용해서 작업했습니다. 밸브는 뭐 전자식 밸브로 기존 이제 밸브는 cancel 시키고 전자식 별도의 전자식 밸브로 이렇게 강제 on/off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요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닫고 주행 영상은 찍지 않을 거고요. 오픈 시 어떤 소리인지 좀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의 이제 특색이라고 좀 보면 booming이나 뭐 볼륨감 이런 거는 사실은 따로 뭐 체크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AMG라는 자체의 어떤 특수성이 너무나 잘 이렇게 나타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고객님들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볼륨감 너무 좋고요. 물론 볼륨도 좋고 뭐 booming 없고 다 좋아요. 그래서 이제 그냥 사운드만 그냥 이렇게 들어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S랑 그냥 63이랑 또 달라요. 배기가 앞에 flap이 하나 더 있습니다. S는. 그래서 그거까지 좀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메커니즘이 보면 S 같은 경우는 앞에 X chamber 구간에 chamber zone을 이제 각각 독립으로 이렇게 통제를 할 수 있게끔 flap이 달려 있어요. 닫히면 chamber가 막히는 거고요. 그러니까 서로의 그 이제 mix가 안 되는 거고요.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볼륨이 올라가는 거고, 이제 열리면 서로 mix되면서 상쇄되고 mix되면서 볼륨이 줄어들고 약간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역시나 저희가 뭐 길게 영상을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고객님들께 그냥 어떤 사운드다 라는 것만 좀 들려드리기 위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쇼컷으로 좀 찍을 거고요. 이번에는 조금 빠르게 한번 좀 달려볼게요. 모든 8기통 차량이 똑같지만 뭐냐면 고속으로 가면 사실 이제 그 와다다닥 하는 그 8기통의 특수한 특유의 사운드가 많이 없어져요. 이제 항상 이제 영상 찍을 때마다 이제 얘기를 하는데, 그래서 8기통은 언제 가장 멋있다? 천천히 갈 때 가장 멋있다. 저 RPM 때 와다다닥 하는 음이 가장 특색이 잘 드러나죠. 그래서 이제 저 RPM 때가 가장 멋있고, 고속으로 갈 때는 이제 여타 이제 좀 뭐 6기통 요런 차량 소리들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. 역시나 좀 다르긴 하지만 이 지금 backfire가 계속 나오는데 아마 제 생각엔 아마 매핑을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. 너무 이제 빈번하게 좀 잘 나오는데 약간 좀 매핑한 느낌인 것 같아요. 또 참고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
이것으로 C63 S 차량 PID 가변 소음기, cat back 중간 소음기, end 소음기 full 배기 작업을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. 역시 AMG류의 이 엔진은 역시 뭐 출력은 뭐 사실 제가 뭐 이렇게 논할 건 아니고 사운드는 정말 완벽한 것 같아요. 모든 사람들이 항상 오면 가장 많이 되는 게 AMG 같은 소리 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듣기가 너무 좋고 볼륨감, 볼륨, booming 억제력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이 좀 완벽한 것 같아요. 정말 남자의 소리인 것 같습니다. 이것으로 C63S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